겨우 핀 꽃. 누가 나를 끌었을까? 길 가다 말고 허리 굽혀 한참을 바라보니 꽃의 형상이 보였다. 저 작은 것들은 어쩌자고 피었을까? 꽃이 피었다기보다는 생명이 피었다고 해야 옳겠다. 해묵은 낙엽더미에서 겨우 핀 꽃들에게 차마 사진기를 들이대지 못하고 눈으로만 찍고 또 찍다가 넌 왜 피었니? 그쪽은 왜 피었는데요? 한마디씩 주고받다 보니 기막힌 마음이 더했다. 난 왜 피었을까? 묻고 또 묻다가 쪼그린 자세를 풀고 일어설 때는 묵은 피가 도는지 가슴께가 아팠다. 오랜만에 겨우 사람이 된 기분이었다. 괜찮은가요? <laughs> 이제 요 시는 이제 제가 초임 때 쓴 건 아닌데 초임 때부터 쭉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이 이제 어느 순간에 나온 거예요. 근데 제가 이제 저희 학교가 이제 전문계잖아요. 전문계인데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남학생들만 있었거든요. 근데 남학생들이 있는데 전체적인 그 기분이 분위기가 이렇게 무기력함, 이런 거예요. 무기력함인데 이제 아이들이 일을 저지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 삶에 대해 애착이 없다 보니까 일을 저질러 버리는 거예요. 일을 저질러도 별로 달라질 게 없으니까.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또 수업 들어가면 수업도 잘 안 되고 그랬는데 저도 이제 교직 들어와가지고 정말 내가 이러려고 교직 들어왔나 이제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그러다가 그러니까 저는 좋은 교사가 되고 싶은데 좋은 교사가 되려면 애들이 좀 잘 따라줘야 되는데 <laughs> 안 되는 거죠. 이제 그때만 하더라도 이제 좋은 교사에 대한 생각이 저한테 이제 중심이 돼 있었으니까. 근데 어느 날 이렇게 청소를 하는데 쓰레기장 근처에 아주 작은 꽃이 피어 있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흰검이라는 노란 꽃이 있어요. 그 꽃을 딱 보니까 전혀 잘 안 보여서 가까이 가니까 꽃의 형상이 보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제가 이제 꽃이라기보다는 생명이 피었다는 거 이제 그런 거였는데, 우리 애들도 어떤 아이들은 참 장미 같은 애가 있고 백합 같은 애가 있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있는데 정말 이렇게 그 존재감이 없는 아이들 있잖아요. 그리고 이제 뭐 꿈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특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존재만으로 존재하는 아이들이 있는데, 바로 그거였죠. 이게 존재만으로 존재하는 아이들을 제가 이제 보기 시작한 거예요. 이 꽃을 보면서. 이게 생명을 바라본 것이 제가 막 인문고를 가가지고 좀 그 조건이 좋은 아이들 만났으면 제가 계속 그들의 조건을 봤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도 정말 훌륭한 애들 많죠. 근데 이제 상당수 아이들이 그냥 살아있다는 거 외에는 뭐가 없는 거예요, 이게. 그러니까 살아있다는 자체에 제가 이제 눈이 간 거죠.
역설이죠. 그래가지고 이제 하다 보니까 오히려 저한테 제가 말하자면 이제 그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는, 옛날에는 이렇게 이제 어떤 조건을 봤는데 한 아이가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. 그냥 존재만으로 들어오는 거죠. 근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좀 관념적인 얘기가 될 수 있는데, 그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차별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1년 딱 끝나고 나면은 이제 그 이렇게 학생들한테 쪽지 면담을 하잖아요. 근데 쪽지 면담을 하면 제가 바라는 것은 선생님 고맙습니다 막 이런 말 바라는데 <laughs> 선생님 제 이름은 너가 아니에요. 저도 이름으로 불러주세요. 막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, 내가 어떤 소수의 아이들에게 내 이게 집중됐었구나. 그런 고민을 하면서 그러면 이걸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고민을 하다가 이제 생각해낸 것이 출석을 부를 때마다 아이들의 눈을 바라보고 이렇게 이제 눈을 접촉을 한 3초 동안 하고, 그리고 이제 뭐 I love you 한다든지 아이들과 이제 말하자면 이제 교제를 하는 거죠. 출석을 부를 때마다. 그래서 2, 3개월 좀 지나니까
어떻게 하는지 저한테 한번 실험해 주시죠. <laughs> I love you 이렇게 한다는 거죠.
정영수, oh, I love you too. 그러니까 이제 영어 문장으로 대답을 해야 되는데 영어 문장이 딱 생각이 안 나면 I love you 하면 돼요. 근데 애들이 영어를 잘 못하다 보니까 계속 I love you 하는 거예요. <laughs> 아무튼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아이들이 그 존재 자체로 꽃이 피어지는 거예요. 처음에는 그 꽃에서 제가 영감을 얻었고 그게 은유였는데 계속 출석을 부르고 아이들과 교제를 하다 보니까 어떠한 아이들도 평범한 아이들이 없는 거예요. 전부 다 각기 다르고, 근데 그러한 것들이 이제 제가 갖는 교직으로서 어떤 많은 고통들을 상쇄하고도 남을 수 있는 에너지를 준 거죠. 그런 그 사연이 좀 있는.
음.